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풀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삼천이백십삼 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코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담 이후로 죄악 가운데 살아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은혜 그 자체였습니다. 노아 시대처럼 벌을 내리시는 심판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구원 얻은 자들을 믿음으로 이끌어 주신 은혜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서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라고 말씀한 대로 우리는 은혜와 구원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확실한 은혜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러실 필요가 없으신데도 우리를 위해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과 말과 지식과 간절함과 사랑에 풍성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런 성숙된 모습들이 고린도 교회의 장점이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이처럼 영적으로 성숙된 모습을 지녀야 합니다. 그런데 믿음도 있고 열정과 사랑이 있어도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나누는 은혜에도 풍성하게 하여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친히 가난하게 되셨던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같이 은혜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믿음을 풍성하게 하고 육적으로도 사랑을 실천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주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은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가서 주님처럼 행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죄악된 삶을 회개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셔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들도 저희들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구제하는 일에 앞장서는 자가 되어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는 신앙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항상 주께서 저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고난을 당하셨음을 잊지 않고 저희들도 인생의 고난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